어트와이언님 제품입니다. 지금 제가 첫 구매거든요. 그래서 살 수 있는 것들은 대부분 다 구매를 했습니다. 일단 마테는 풀어서 보여드려야 되니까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알파벳 스티커부터 보여드릴게요. 대문자와 소문자가 적혀있는 거네요. 세 번씩, 그래서 총 여섯 번 쓰여져 있습니다. 크기는 육십 다이어리 타공 구멍보다 조금 큰 정도네요. 깊은 감성 가득한 기록들 사이. 한글도 되게 예쁘네요. 역시 문제는 글씨였어요. <laughs> 너무 예뻐요. 낙서스티커. 또 투명 스티커입니다. 아, 이렇게 떼지는 스티커네요. 이렇게. 전체적으로 회색빛이 돌면서 되게 감성적인 그림들입니다. 아, 이거 뭐야. 너무 뭔가 짠해요. 어떻게 이런 문구를 생각하시는 걸까요? 진짜 감성적이다. 절취선 있는 종이에요. 이렇게. 빅사이즈 아트팩 두 장씩 들어있다고 합니다. 투명이라서 다른 배경하고 겹쳐서 쓰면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초록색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것도 투명 스티커입니다. 이 친구도 이렇게 투명한 스티커입니다. 음, 진짜 예쁘네요.
두 개의 필박스는 되게 궁금했던 제품인데 같이 뜯어볼게요. 약봉투라는 그 컨셉 되게 독창적이신 것 같은데, 아, 패키지도 그래서 스크랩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패키지 자체를. 어, 되게 신박하다. 보세요. Morning, afternoon, evening, morning, afternoon, evening. 문구들도 진짜 대박인데요? 진짜 이거는 치유를 위해 만든 문구팩이에요. 이렇게. 요 안에 문구는 다꾸하면서 뜯어보는 걸로. 두 번째 필박스입니다. 아, <laughs> 음, 감동적이야. 어떻게 문구가 감동적일 수가 있지? 자, 하나만 뜯어볼까요, 그래도? 모든 일이 빛날 때. 왠지 이게 하나가 묵직하더라니 <laughs> 스티커가 이만큼 들어있습니다. 가득. 아, 진짜 이건 감동이에요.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결혼하고 이런 사진을 보면 또 감회가 새롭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 수 있을까? 진짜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. 짠. 모든 일이 빛날 때. 이렇게 왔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자, 이런 생각은 어떻게 하시는 건지. 뭐야, 천이네?
어머. 응? 사랑에 빠지셨습니다. 첫사랑의 경우 단독 세탁 및 세척 및 드라이클리닝 권장. 아, 진짜 귀엽다. 아, 맞네. 마스킹 테이프를 빼먹었네요. 진짜 예쁘던데. 제가 바로 스크랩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. 생긴 건 그래요. 엄청 기대돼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너무 귀엽죠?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실사 모양도 들어가 있고 낙서랑 어우러진 마스킹 테이프라서 되게 예쁘네요. 진짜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. 양도 많아요. 아, 예쁘다. 진짜 신박하신 작가님이시네. 너무 예뻐요. 와. 아, 이거 해파리인 줄 알았어요. 글씨가. 감사합니다. 카드가 너무 예뻐요.